럭크만 주석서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입니다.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우리들만 아테네에 머무는 것을 좋게 여겨 우리의 형제이며 하나님의 일꾼이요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디모데를 보내었노니 이는 너희를 굳게 세우고 너희의 믿음에 대하여 격려함으로 아무도 이러한 고난들로 인하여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가 세움을 받은 줄을 너희가 아느니라. 삼 장에서는 바울과 디모데가 개인적인 일과 그들이 겪고 있었던 문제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의 초신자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은 사도행전 십칠 장 십오 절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을 안내하여 아테네까지 데려간 사람들이 실라와 디모데도 가능한 속히 바울에게로 오게 해야 된다는 부탁을 받고 떠나니라. 아테네에 있을 때 바울은 디모데를 다시 보냈습니다. 바울은 실라 또한 다른 곳으로 보내어서 바울 혼자 아테네에 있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후 실라와 디모데가 다시 바울과 합류하게 됩니다. 다시 바울은 디모데를 사기를 북돋는 자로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은 그리스도의 복음 또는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일컬어집니다. 바울이 그리스도에 관해서 전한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로마 카톨릭이나 그리스도의 교회 회원들은 이런 용어를 혼동시켜서 산상설교나 사도행전 이 장이나 마가복음 십육 장 등을 엉터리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의 회심자들은 힘을 얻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박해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환란과 환란의 차이를 유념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의 대환란은 야곱의 고난의 때를 의미합니다. 교회의 환난, 곧 그리스도인 개개인이 겪는 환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데살로니가 후서에 있는 것은 대환란이 아니라 다른 두 개의 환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에 있는 환난은 이 시대의 모든 그리스도인이 겪는 환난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예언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이에 대해서 확증했습니다. 다른 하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을 가져온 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보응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찾아오는 고난들과 어려움들, 시험들, 고통들에 관해서는 욥기나 베드로전서 또는 로마서를 보면 됩니다. 바울은 여기서 자기가 회심시킨 사람들이 열정적으로 복음을 증거하면서 하나님을 위해 살고 있는지 아니면은 데마처럼 광신자 혹은 별종으로 조롱당하는 것이 싫어서 세상으로 다시 돌아갔는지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그들이 친지와 고용주들과 동료들, 정부 등에서 이런 받는 불같은 시련은 바울과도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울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면은 그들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인들이 바울과 연관되는 것을 두려워하고 바울의 사역과 결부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을까 그것에 대해서 궁금해했습니다. 이것이 데살로니가전서를 기록했을 때 바울의 심정입니다. 데살로니가인들은 분명히 확고하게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믿음과 자신의 구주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끌어준 그리스도인 사역자들을 위해서도 흔들리지 않고 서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데살로니가전서는 갓 회심한 성도가 반드시 읽어야 될 성경입니다. 바울의 적들이 소아시아 전역에서 바울을 비방하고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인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 교사와 지도자로서의 바울에 대한 신뢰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데살로니가인들은 성경 교사와 지도자로서 바울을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칠 절 형제들아, 이로 인하여 우리가 우리의 모든 환난과 궁핍 가운데서도 너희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았노라. 고린도 후서에서도 이와 유사한 내용이 있습니다. 팔 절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서면 이제 우리가 살리라. 이 말씀대로 데살로니가인들이 굳게 서지 못한다고 해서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모두 실제로 죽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수사법의 일종입니다. 바울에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회심자들에게 너희가 시험을 통과하고 베테랑 군인들처럼 꿋꿋하게 이겨내면은 이제 내가 그것으로 만족하고 또 기뻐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럭크만 목사님께서도 거리 설교자로서 데살로니가 전서를 쓴 바울의 의도가 무엇이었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처럼 럭크만 목사님께서도 회심한 후에 거리에서 복음을 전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학자들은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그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굳게 서면이라는 표현은 바울이 그의 서신에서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굳게 서서, 굳게 서라 이런 표현을 자주 쓰고 있습니다. 배교한 근본주의자들은 굳게 서면이라는 단어에서 서다라는 뜻은 적합하지 않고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일어나다 혹은 입장을 취하다 이런 뜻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들은 늘 성경을 왜곡시켜서 엉뚱한 말을 합니다. 데살로니가인들은 바울이 그들에게 서신을 보낼 때 이미 일어나 서 있었습니다. 그들 중 누구도 다시 일어날 필요가 없었습니다. 다니엘도 왕의 칙령이 공포되었을 때 일어날 필요가 없었습니다. 혹은 입장을 고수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다니엘은 그 칙령이 반포되기 이전에도 굳게 서서 자신이 하던 일을 계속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미 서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럭크만 목사님 역시 빌리 그레함의 사역이나 제이 차 바티칸 회의에 반대해서 일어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미 회심한 이후로 분명하게 입장을 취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줄곧 성경을 주시하고 하나님의 명령들에 따라서 굳게 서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같은 입장을 취한다면은 마틴 루터가 서 있었던 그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자신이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밥 그레이, 잭 하일스, 윌리엄 부스, 빌리 선데이, 드와이트 무디, 존 번연 등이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을 둘러싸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거룩한 성경을 반석으로 삼고 그 위에 선다면은 천팔백팔십 년 이후로 쏟아져 나온 배교한 학자들의 비난과 맹공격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전복시키려는 학자들의 공격을 정면으로 받아 맞서 싸우고 힘을 꺾어 놓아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스스로를 굳게 세워야 합니다. 조금도 움직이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휘청거리지 마십시오. 확고하게 서시기 바랍니다. 거대한 바위처럼 굳게 서고 길을 내주지 말고 굴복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 진리에 관한 한 고집스럽고 완고해야 합니다. 결코 흔들리지 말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지도 마십시오. 콘크리트 바닥에 단단히 설치해 놓은 강철 선로처럼 확고하게 자신을 정착시키고 굳건하게 서십시오. 삼 장 구 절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인하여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노니 너희를 위하여 어떤 감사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으리요. 우리가 밤낮으로 열심히 기도함은 너희의 얼굴을 보고 너희의 믿음에서 부족한 것을 온전케 하려는 것이라. 이제 하나님이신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길을 너희에게로 인도하시기를 바라노라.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서로와 모든 사람에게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지고 넘치게 하여 주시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오실 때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 없도록 끝까지 너희 마음을 견고케 하시기를 바라노라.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를 돌렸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들로 인해서 바울의 기쁨이 온전해졌습니다. 세상에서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기쁨이 무엇인지 럭크만 목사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바로 성인 남녀를 그리스도께 인도해서 그들이 은혜 안에서 하루가 다르게 자라나고 옛 친구를 버리고 말투도 바뀌고 나쁜 습관들을 버리고 신실하게 예배를 드리고 성인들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늘 성경에 대한 믿음이 굳건한 것을 보는 것입니다. 럭크만 목사님에게는 이보다 더 큰 기쁨이 없었습니다. 온갖 종류의 마약을 복용해도 이보다 더 큰 기쁨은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자신의 설교를 통해 한 젊은 사람이 구원을 받고 설교자로 부르심을 받아서 순종해서 밖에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고 그 다음에 오백 명, 천이백 명이 되는 교회를 목회하고 성도들 모두가 킹제임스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들로 믿고 양육받는 것을 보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은 없을 것입니다. 이런 기쁨을 어디에 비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많은 돈을 지원해 준다 해도 그 지원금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고아나 굶어가는 사람들에게 준다 해도 이보다 더 큰 기쁨은 없을 것입니다. 럭크만 목사님께서는 전 생애를 통해서 이룩한 그 어떤 성공보다도 원주민 목사들을 재정적으로 지원했을 때 더 큰 기쁨을 얻으셨습니다. 원주민 목사들은 그 돈으로 가족을 위해서 물소를 사서 아이들을 양육하기도 하고 샘을 파서 가족들에게 깨끗한 물을 공급하기도 했습니다. 아프리카나 인도에서는 탈수로 인해 사람들이 죽거나 섭씨 오십일 도가 넘는 온도로 인해서 일사병에 걸려 죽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믿음에서 부족한 것을 온전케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정확하게 바울이 어떻게 해서 데살로니가인들의 믿음을 온전케 했는지는 모릅니다. 럭크만 목사님 역시 자신의 양무리들이 믿음을 온전하게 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젊은 사람들을 영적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었다면은 그 방법을 신학교에서 가르치셨을 것입니다. 규범들이나 교칙 같은 것으로는 사람을 영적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이것은 문제의 소지가 있는 것을 억제할 뿐입니다. 기독교 교육자들은 복장 규정, 벌점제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영적인 그리스도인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으로는 영적인 그리스도인들을 양산해낼 수 없습니다. 규정들과 제도는 규율을 가르치고 자기 부인을 실행하도록 도와줄 수 있으며 나쁜 무리와 어울리지 않게 하는 긍정적인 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고의 성별을 자랑하는 사람들은 힌두교 요가 수도자들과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바리새인들, 하마스 테러 분자들, 카톨릭 수녀들과 사제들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전혀 영적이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규율에 있어서 가장 엄격한 이들은 사무라이, 에스에스 부대, 네이비실, 그린베레, 레인저, 자살폭격대, 해병대, 무술 고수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전혀 영적이지 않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을 보겠습니다. 손대지 말라, 맛보지 말라, 만지지 말라 하는 것이니 사용함에 따라서 부패할 모든 것이니라. 이것은 사람의 계명들과 교리들에 따른 것이라. 이런 것들이 의지숭배와 겸손과 금욕에는 지혜 있는 것처럼 보이나 육체를 만족시키는 데는 아무 소용이 없느니라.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에서 부족한 부분을 온전케 한다는 것은 바울이 와서 기준에서 벗어난 것들을 똑바로 고치고 거짓 교리들을 바로잡고 그들을 권고하고 독려하여서 더 훌륭한 구령자가 되게 하고 더욱 담대한 증인이 되며 더 심도 있게 성경을 공부하도록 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제 하나님이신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길을 너희에게로 인도하시기를 바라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버지, 하나님, 주, 이 세 개의 단어는 이중어법을 쓰고 있습니다. 근본주의자들은 무지막지하게도 이 이중어법을 비방합니다. 겉으로 보면 세 명의 다른 존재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자신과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서로 다른 세 존재가 아니라 서로 다른 세 명의 하나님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격의 서로 다른 두 인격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중 한 분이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이 구절에서 두 분 중에 한 분은 아버지라는 호칭을 쓰고 있고 다른 한 분은 주라는 칭호를 쓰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주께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고 말씀하셨다는 점입니다. 두 분은 서로 다른 존재가 아닙니다. 거룩함에 흠 없도록 끝까지 너희 마음을 견고케 하시기를 바라노라. 바울은 마음에 혼과 몸과 영을 더하여 똑같은 기도를 반복해서 기록해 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을 구원하신 목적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분의 아들처럼 죄 없게 만드시기 위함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가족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맏형이신 주 예수께서는 그리스도인이 통과하는 모든 것을 이미 경험하셨습니다. 곧 출생과 성장, 시험, 가르침, 기도, 유혹, 상처, 피 흘림, 울음, 죽음 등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셨고 그리스도인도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 다른 종교는 죄인들을 위한 이러한 위대한 계획을 세운 적이 없습니다. 어떤 것도 계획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들의 선지자는 아무것도 경험한 적이 없기 때문에 죄인들을 중보하고 그들을 온전케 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대장은 그리스도인을 위해서 전쟁에서 승리하셨으며 군사로서 사셨고 또한 죽으셨습니다. 아무도 본 적도 없고 말하는 것을 들을 수도 없으며 볼 수도 없는 그런 알라라는 달신에 비할 바가 아닙니다. 알라는 에이디 육백 년 이후 어떤 미래도 사건도 예언하지 못했습니다.
혹시라도 예언한 것이 있다면 모두가 다 구약 성경에서 베낀 것들입니다. 십삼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오실 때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없도록 끝까지 너희 마음을 견고케 하시기를 바라노라. 재림을 말하는 부분입니다. 재림은 어떤 성경, 어떤 번역, 어떤 판으로든지 사람들이 성경 전체에서 가장 많이 언급하고 논의하는 성경 교리입니다. 재림은 그리스도의 심판석 이후에 있을 일입니다. 구원받았다면은 죄 없는 마음과 죄 없는 혼과 죄 없는 영과 죄 없는 몸을 가지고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이보다 더 좋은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세상의 철학과 종교와 과학 등의 허구를 들이밀면서 시간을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통 없이 슬픔 없이 눈물과 죽음도 없이 살면서 결코 늙거나 병들지 않는 완전한 몸과 죄짓기 원하지 않는 혼과 죄로부터 성별된 영을 가지고 영원히 산다면 이보다 더 좋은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이것보다 더 좋은 것은 결코 없습니다. 지상에서 이보다 더 좋은 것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종이나 피부색, 신장, 몸무게, 성별, 직업, 환경, 어떤 사람, 어떤 환경에서든지 이보다 더 나은 것을 제시할 사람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죄인 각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구원의 결과입니다. 혼의 구원만이 아니라 몸의 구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의 성도들을 성도들이거나 천사들이라고 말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주장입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들, 구약의 성도들 곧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들을 신약의 택함 받은 자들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그의 모든 성도들은 부활 때 나타나게 될 구원받은 사람들 전체를 말합니다. 이들은 모두 삼십삼 세 반의 남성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모든 천사는 날개가 없는 남성입니다. 성경 어디에도 성이 없는 무성의 천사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만 성도들과 함께 오실 때 주님은 신명기 삼십삼 장 이 절에 모세의 예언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그가 말하기를 주께서 시내에서 오시어 세일에서 일어나시고 파란 산에서 비치시며 그가 수만 성도들과 함께 오셨으니 그분의 오른손으로부터 그들을 위한 불같은 율법이 나갔도다. 배교자들은 방금 읽은 구절을 재림과 함께 있을 사건으로 보지 않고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신 일로 한정합니다.
재림 때 나타나게 될 천사들은 재림 이전에 성도들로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두가 다 남자들입니다. 즉, 교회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재림 때에는 천사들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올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성도들은 지극히 높으신 분의 백성이었습니다. 여기에는 단 한 명의 이방인이나 그리스도인도 없었습니다. 감사합니다.